합니다. 선하고 착한 사람들이 많아서 옆에서 사기 안 당하게 잘 지켜줘야 됩니다. 물고기 자리 사람들. 자, 그 다음에 물고기 자리 사람들의 총운, 자, 물고기 사람들의 직업운, 물고기 자리 사람들의 금전운, 물고기 자리 사람들의 연애운, 물고기 사람들의 대인관계운. 자, 총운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새로운 연애를 시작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새로운 기획을 시작할 수도 있어요. 새로운 시작 아주 긍정적입니다. 직업적인 면에서도 긍정적입니다. 결과물이 나와서 서로 축하한다 이렇게 나오고, 자, 금전적인 면에서는 내가 움직이는 곳에 돈이 있다고 나옵니다. 아직 잘 모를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열정적으로 움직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연애 면에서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조금 힘이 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총운과 비교해보면 내가 기존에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또 새로운 좋아하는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다. 자, 그러니까 잘 생각해서 판단하세요. 자, 그 다음 대인관계 면에서 보면 뭔가 금전과 관계되면서 사람의 대인관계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분은 열심히 하는 사람이다. 자, 그리고 뭔가 재능을 가진 사람이다. 하지만 비밀이 있을 수도 있다. 자, 다 틀어놓지는 않는다. 요래 나옵니다. 자, 그래서 물고기 자리의 총운은 자, 새로운 시작과 관련이 있다 라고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4월 22일에서 4월 28일까지 별자리별 타로 운세를 말씀드렸고요. 자, 여러분들이 잘 들으셨죠? 자, 이게 별자리별 타로 운세는 지금 자, 두 번째가 나가게 되죠. 자, 그래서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계속 가면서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 합니다. 맞춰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맞추어 보다 보면 저희 타로가 맞게 되면 자, 계속 자, 주시해서 자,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